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온 USA car 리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2026년형 람보르기니 모터홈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람보르기니 슈퍼카로 유명한 브랜드가 이번에는 럭셔리 모터홈 시장에 도전했습니다. 결과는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모터홈이 아니라 성능과 스타일, 첨단 기술이 결합된 이동하는 예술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눈에 보이는 외관부터 람보르기니 특유의 디자인 철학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날카로운 라인, 공격적인 각도, 낮고 공기역학적인 프로파일까지 정지해 있어도 속도를 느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디테일 하나하나가 정밀하게 설계되어 있고 선택 가능한 페인트 옵션을 정말 환상적입니다. 램보기니는 단순히 모터홈을 만든 것이 아니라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능도 당연히 램보기니답게 뛰어납니다. V12 하이브리드 엔진과 첨단 전기 모터가 결합된 powertrain을 장착해 놀라운 토크와 부드러운 가속을 제공합니다. 이 정도 크기의 차량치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민첩한 주행 감각을 느낄 수 있으며 고속도로를 달릴 때도 슈퍼카 못지않은 안정감과 자신감을 제공합니다. 성능과 럭셔리를 동시에 포기하지 않은 완벽한 조합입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또 한 번 감탄하게 됩니다. 램보기니는 이동하면서 생활하는 공간을 완전히 새롭게 설계했습니다. 실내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실용적 럭셔리를 완벽하게 결합했으며 모든 표면은 최고급 가죽, 알칸타라, 카본 파이버, 금속 마감 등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Ambient LED 조명은 분위기를 완벽하게 조절해주며 개인 취향에 맞게 조명 색상과 밝기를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이동 자체가 최고의 경험이 됩니다. 생활 공간은 생각보다 넓습니다. 최첨단 가전이 갖춰진 주방, 소규모 모임이 가능한 식사 공간, 그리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라운지 공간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특히 침실은 럭셔리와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퀸 사이즈 침대, 온도 조절 시스템, 스마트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까지 갖추어 이동 중에도 개인 영화관처럼 즐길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 역시 숨겨진 수납 공간까지 최적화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편리하게 짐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도 놀라움이 가득합니다. 완전 디지털 코크핏을 통해 실내 온도, 조명, 엔터테인먼트, 내비게이션, 운전자 보조 기능까지 모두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음성인식 AI를 통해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차량 환경을 조절할 수 있으며 초고속 인터넷, 무선 충전, 스마트 홈 시스템까지 통합되어 도시를 벗어나도 완벽히 연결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과 편안함도 람보르기니 위 최우선 목표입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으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360도 카메라 시스템을 통해 대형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운전이 쉽고 안전합니다.
서스펜션은 도시 주행과 장거리 cruising 모드를 고려해 설계되어 어떠한 도로 상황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환경적인 측면도 고려되었습니다. 하이브리드 기술을 통해 도심에서는 무소음, 무배출 전기 주행이 가능하며 필요할 때는 람보르기니 특유의 엔진 사운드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성능과 환경 보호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혁신적인 접근입니다. 요약하자면 2026 람보르기니 모터홈은 꿈의 이동 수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럭셔리, 성능, 혁신이 하나로 결합된 이 차량은 람보르기니 팬은 물론 최고급 여행을 꿈꾸는 모든 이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라이프스타일의 아이콘, 이동하는 궁전, 창의력과 기술이 결합된 걸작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슈퍼카 수준의 성능과 최고급 여행 경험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2026 람보르기니 모터홈이 바로 답입니다. 놀라운 디자인, 강력한 하이브리드 엔진, 첨단 실내, 럭셔리한 편의시설까지 이 차량은 이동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재정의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2026 람보르기니 모터홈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하면 USA car review의 최신 럭셔리 차량 소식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